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들을 다 시집장가 보내고 남편과 둘이 오손도손 살고 있는 62세의 박은하라고 합니다. 가끔 저희 부부를 보면 어쩜 그렇게 한결같이 금실이 좋냐고 묻는 아주머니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사실 저희 부부 사이에도 많은 갈등과 역경이 있었고 이제서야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면서 잘 맞춰 살아가고 있답니다. 어떻게 그런 어려움을 겪고 이런 관계가 되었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전 25세의 나이로 석사를 마친 4살 연상의 남편과 결혼을 했습니다. 남편은 교수가 되는 것을 목표로 계속 공부를 하고 있었죠. 저희 아버지는 남편을 무척 마음에 들어 했습니다. 사업가라고는 하지만 사실 입속에 빠른 장사꾼인 아버지는 늘 집안에 교육자가 없다는 것을 아쉬워하셨습니다. 경제적으로 가방끈이 긴 집안은 아니었으니까요. 그런 아버지는 처음부터 남동생을 교사로 만들고 싶어 하셨지만 동생이 워낙 공부를 싫어하는 바람에 실패했죠. 그래서 고학력자 사위를 보는 것으로 작전을 바꾸었고 저와 남편이 맞선을 보도록 직접 주선하셨습니다. 넉넉한 집안은 아니었지만 시아버님 역시 학자셨기에 남편의 집안에서는 남편이 대학원에 진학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했다고 했습니다. 남편 역시 학업의 뜻이 컸고 워낙 선비 스타일이라 공부를 하는 것에 크게 거부감이 없는 듯 했습니다. 요즘 시대에야 석사가 많지만 그 당시에는 석사는 정말 높은 학력이었습니다. 교수를 목표로 하고 있었기에 꽤 지적인 모습이 많았던 그는 연애를 하면서 내가 알지 못하는 어려운 이야기들을 재밌게 해주던 남자였죠. 저는 그 사람의 그런 면의 매력을 느꼈고 돈이 많았던 아버지는 남편의 학비와 결혼 후 생활비를 모두 대주겠다고 파격 선언을 하며 남편과 나의 결혼을 성사시켰습니다. 그렇게 결혼을 한 우리는 나름 행복한 신혼을 보냈죠. 그리고 다음에 저는 남편을 똑 닮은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하지만 웬일인지 남편은 아이를 보며 애정을 죽이는커녕 무미건조한 얼굴을 보였고 결혼한 지 15개월 정도밖에 안 된 새색시였던 저는 그런 남편의 얼굴에 김이 팍 세워버렸습니다. 하지만 아직 남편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사랑받고 싶은 마음도 있던 저는 남편의 내조를 잘하려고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남편은 박사과정이 힘든 건지 매일같이 늦게 귀가했고 저 혼자만 하는 육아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래도 전 달라는 가정을 만들기 위해 모든 서운함을 꾹 눌러 참았고 남편과 잘 지내기 위해 애써야만 했어요. 아이가 커가면서 남편도 점점 아이를 예뻐하기 시작했고 남편과 제 사이의 유대관계도 더 돈독해진 것 같았습니다. 이래서 아이가 있어야 하는구나 하고 생각한 저는 88년 올림픽이 끝나고 둘째인 딸아이를 출산했습니다.
근데 큰애를 낳았을 때도 그랬지만 남편은 둘째를 낳고 나서도 딱히 기뻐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큰 아이를 낳았을 때 남편의 행동을 알고 있으니 처음보단 나았죠. 아마도 남편은 아직 공부할 게 많이 남았는데 자꾸 가족이 늘어나는 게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역시나 큰 애 때처럼 조금 시간이 지나고 아기가 이쁜 짓을 하기 시작하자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을 늘려가더군요. 하지만 그 행복도 잠시였을 뿐입니다. 둘째를 낳을 때쯤 시간 강사 일을 하던 남편은 딸이 3살이 넘었을 때까지도 매일같이 늦은 귀가를 했습니다. 저는 홀로 힘겹게 두 아이를 챙겨야 했고 남편은 공부와 강사 일을 병행하는 생활을 했죠. 언제나 아이들을 챙기는 건 저였고 남편은 공부와 강사 일로 항상 바빴기에 애들이랑 가끔 놀아줄 때 빼곤 거의 아이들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퇴근 후 아빠에게 매달리는 아이들을 외면한 채 본인의 공부를 하곤 했죠. 게다가 남편의 강사 수입이 적었기 때문에 저는 친정에다가 여전히 생활비와 학비를 받기 위해 손을 벌려야만 했습니다. 물론 남편이 시간 강사 일을 한다고 하지만 그건 남편 용돈이나 할 수 있는 수준이었죠. 결국 저희 가족은 남편 그리고 저와 아이들로 분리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 둘 다 저만 따랐던 것은 아니에요. 아들은 제 아빠 성격을 닮아 무뚝뚝하고 차가운 편이었지만 딸은 애교도 많고 살가웠죠. 그러다 보니 제가 주로 아이들을 챙기기는 했지만 아들은 아빠와의 시간을 즐거워하기도 했습니다. 자칫하면 편이 나뉠 수도 있었죠. 그런 분위기 속에 조금은 위태로운 우리 가족을 하나로 연결시켜준 건 우리 딸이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게 남편이 박사 공부를 한 지 9년 만에 드디어 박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전 너무나 기뻤죠. 이제 드디어 정상적인 가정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아니더군요. 학위를 따면 바로 교수가 되는 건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었는지 남편은 강사 생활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박사 학위를 따고도 계속 시간 강사를 하고 있다 보니 생활비는 여전히 친정에서 받았어야 했고 60대 중반을 넘긴 부모님을 돕지는 못할 망정 결혼 후 9년이나 생활비를 받는다는 게 눈치가 보이던 상황이라 박사 학위를 취득한 남편에게 생활비에 대한 질문을 했죠. 이젠 생활비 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박사 학위도 받았잖아. 하지만 남편은 한숨을 쉬며 저를 무식한 사람 취급을 하더군요. 박사 딴다고 다 교수 되는 게 아니야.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공부하는 사람이 끝이 있을 것 같아? 하긴 당신 같은 사람이 이 긴 과정을 알 리가 없지.
하며 비아냥댔습니다. 사실 남편도 자신이 밥벌이를 못하고 있다는 사실에 자격지심을 갖고 있었을 터인데 제가 직접적으로 그 말을 꺼내니 발끈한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그 당신 같은 사람이라는 그 말이 가슴속에 와서 콕 박히더군요. 남편이 그동안 속으로 저를 상당히 무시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남편의 이런 행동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거든요. 남편과 대화를 하고 싶어 이런저런 의견을 말해도 혹은 뉴스를 보고 제 생각을 이야기해도 남편은 저에게 당신이 잘 몰라서 그래. 그게 다가 아니야 하는 식으로 제 입을 닫아 버렸습니다. 지난 10년이 가까운 기간 동안 말이죠. 그런 남편의 태도에 계속 서운했던 저는 이번에는 울컥하는 감정이 들었죠. 지금까지 누구 돈으로 공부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나온다니 배은망덕하다는 말로도 모자랄 만큼 분하더군요. 그래서 그날은 남편을 아주 차갑게 쏘아봐 줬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아는지 모르는지 제 기분을 아무렇지 않게 넘겼죠. 그리고 그 뒤로도 7년이나 강사 생활을 했습니다. 친정 부모님께 아쉬운 소리를 해야만 했던 건 저뿐이었죠. 점점 이런 남편에게 서운한 마음이 들었지만 앞에서는 다른 내색은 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친정 엄마의 당부였습니다. 제가 남편 때문에 힘든 이야기를 할 때마다 엄마는 지속은 얼마나 복잡하겠냐 기다려라. 그게 내가 최서방에게 해줄 수 있는 일이야 라고 하시곤 했거든요. 물론 저 역시 그 사람이 나를 무시한다고 이를 수도 있었지만 그러진 않았습니다. 남편에게 이런 취급을 당하고 산다고 하면 속상하실 부모님과 제 자존심이 허락을 하지 않더군요. 그 뒤로도 7년이나 강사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남편이 교수가 되었죠. 결혼 후 17년이나 친정에 손을 벌리고 살더니 다행히 2001년에 교수로 임용이 되었습니다. 조교수였지만 그래도 그때부터는 남편에게 제대로 된 생활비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다린 시간에 비해 넉넉한 금액은 아니었죠. 당시 아이들이 고등학생, 중학생이었는데 남들은 아이들 교육에 열을 올릴 때 우리 집은 남편의 공부에 교육비를 올인하고 있던 상황이다 보니 내내 경제적인 형편이 그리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버지는 당시 74세로 일을 놓으실 연세가 지나도 너무 많이 지나 있었죠. 저희 가정이 경제적 독립을 할 수 있게 되자 비로소 아버지는 하시던 일을 손에서 놓으실 수 있었습니다. 전 오랫동안 우리 가정을 돌봐주신 아버지께 감사한 마음뿐이었죠. 그런데 교수가 된 남편은 저와 우리 가족들, 그리고 17년간 자신의 뒷바라지를 한 아버지까지도 무시하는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께 감사 인사도 드리고 살갑게 좀 굴면 좋으련만 친정에 가족 행사가 있어도 바쁘다고 잘 안 가거나 억지로 간다 해도 뚱하게 혼자 앉아있기 마련이었죠. 평소 얌전하기만 했던 남동생까지도 저에게 매형 너무한 거 아니냐는 소리를 할 정도였으니까요. 저 역시 남편에게 그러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지만 남편의 태도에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언제나 뚱한 얼굴로 침묵할 뿐이었죠. 결국 몇 년 뒤 남편이 부교수가 되고 저희 아버지는 80세의 나이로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는 그렇게 돌아가시면서도 저희에게 재산을 물려주셨죠. 당시에 저희는 아이들의 대학 등록금까지도 아버지께 손을 벌렸던 상황이었어요. 어려서부터 얌전했던 아이들은 제가 시키는 대로 착실하게 공부를 했지만 정작 엄마인 저는 공부에만 몰두해 있던 남편에게 질려 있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억지로 책상 앞에 앉으라고 강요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지들 아빠를 닮아서 그런지 아이들은 공부를 곧잘했기 때문에 둘 다 서울 소재의 학교에 들어갔죠. 이 모든 상황을 생각하면 엎드려 통곡이라도 할 법한데 남편은 아버지의 죽음 앞에서 너무나도 태연했습니다. 아버지의 장례식 당일 할아버지의 영정사진 앞에서 아들과 딸은 조용히 울기만 했죠. 하지만 남편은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은 채 멀뚱멀뚱 앉아있기만 하더라고요. 아버지께 죄송한 마음만 들었던 저는 그런 남편을 보며 울화가 치밀었습니다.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지 말라 하더니 은혜도 모르는 저놈이 딱 그 검은 머리 짐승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전 그런 남편이 경멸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였을 거예요. 제가 남편과 이혼을 생각하게 된 것이 결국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뒤 우리 부부 사이는 더욱 맹맹해졌고 4년 뒤 작은 딸까지 대학을 졸업한 그 해에 저는 남편에게 가슴속에 담아온 말을 하고 말았습니다. 우리 이혼하자. 결혼 후 27년 만에 정교수가 되었던 남편에게 말이죠. 그동안은 그래도 아이들이 있으니 남편이 싫어도 꾹 참고 함께 지냈지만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에 들어간 아들이 먼저 독립을 했고 24살에 졸업과 동시에 취업을 한 딸 역시 직장 근처로 나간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살 때는 아이들 때문이라도 대화를 하곤 했는데 둘만 살다 보니 같은 집에 살아도 필요한 말 이외에 다른 말은 안 하고 살게 되더군요. 물론 각방을 쓴 지는 이미 오래라서 이제는 부부라는 것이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고지식한 사람이라 그냥 이혼을 하자 하면 안 해줄 것 같아서 아버지가 물려주신 유산으로 집을 하나 사려고 하는데 일가구 다주택을 갖게 되면 세금 폭탄을 맞게 될 거라는 핑계를 대면서 위장 이혼을 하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제 정황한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만 있더니 순순히 알았다고 말하더라고요. 혹시 기다렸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그렇게 남편과 이혼을 하기로 하고 나중에 자식들에게 알리니 아들은 재산 때문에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하느냐고 물었고 딸은 어차피 위장 이혼이잖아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렇게 생각보다 수월하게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여전히 애들 아빠와 한 집에 살고는 있었지만 이혼 도장까지 찍고 나니 나름 홀가분한 기분이 들었죠. 그런데 위장 이혼이라고 하면서 이혼을 하긴 했지만 저는 정말로 남편을 이혼한 전남편으로 생각하게 되더군요. 마음이 확실히 전보다 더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같은 집에 살다 보니 계속 살림을 하는 건 저였고 남편은 그냥 제가 해주는 것만 따박따박 받아먹고 있으니 더욱 꼴보기가 싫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아이들 것 하면서 남편 밥도 조금 더 하는 것이라 생각했는데 아이들이 없는 이 상황에 더 이상 남편에게 아무것도 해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내가 나가서 살 테니까 집 하나 구할 돈 좀 마련해줘 라고 했습니다. 제 갑작스러운 발언에 남편은 조금 당황한 듯 했죠. 하지만 저는 아무렇지 않은 듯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이혼 서류에 도장 찍었는데 재산 분할은 해야지. 당신 결혼할 때 이 집 말고 해온 거 아무것도 없잖아. 당신 교수 되기 전까지 생활비 계속 아버지가 주셨고 애들 대학 등록금까지 아버지가 해주셨어. 그거 갚는다고 생각해. 제 이야기를 들은 남편은 저를 무시하지도 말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얼마 후 대출을 받아서 현금을 만들어 주었고 저는 그렇게 이 집에서 30분 정도 떨어진 단지의 20평대 아파트로 혼자 이사를 했습니다. 얼굴을 안 보고 사니 당장은 마음이 편했습니다. 살 것 같더군요. 아마 남편도 자기가 하고 싶은 그놈의 공부 마음대로 하고 살겠지 싶었죠. 음식도 혼자 해 먹을 것만 해 먹고 귀찮으면 배달도 시키고 하니 훨씬 편했죠. 무엇보다 남편의 셔츠 다림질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우리 부부는 점점 멀어져만 갔습니다. 어쩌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기엔 이미 너무 멀리 가버린 셈이었죠. 하지만 남편과 따로 살면서도 아이들에게 어떤 일이 있을 때는 평범한 부부인 척 해야만 했습니다. 2015년 딸이 결혼할 때도 저희는 상견례부터 결혼식까지 평범한 부부같이 행동했고 2017년 아들이 결혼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딸이 낳은 손자의 돌잔치, 아들이 낳은 손자의 돌잔치, 그리고 어느 친척 아들의 결혼식 등 공식 행사 때는 예전처럼 부부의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우리가 헤어졌다는 걸 알린 사람들도 있었지만 모든 사람들에게 그것을 알리진 않았어요. 남편도 저독으로 인한 파장을 만들고 싶진 않았거든요.
그런 생활이 몇 년 동안 지속했죠. 아이들도 이 상황에 모두 적응한 듯 했습니다. 그렇게 딸도 아들도 손자를 낳았고 자식들이 단란한 가정을 꾸리며 사는 것은 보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작년엔 저의 환갑잔치를 하겠다며 아이들이 남편이 사는 집에 모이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시국이 시국인지라 밖에 나가서 식사를 하기 부담스러우니 본인들이 직접 집에서 음식을 차리겠다고 하더군요. 아무래도 제가 사는 집은 다 같이 모이기엔 좁다 보니 좀 더 큰 남편 집에서 보자고 하는 거였어요. 남편은 저와 이혼 후 여전히 그 집에 살고 있었으니까요. 아마 나서서 이런 생각을 해낸 건 살가운 딸과 며느리였을 겁니다. 무뚝뚝한 아들놈이 그런 생각을 했을 린 없었으니까요. 그래도 자식복은 있는지 며느리와 사위 둘 다 꽤나 싹싹한 성격이었습니다. 남편과 마주하는 것이 부담스럽기는 했지만 자식들의 제안을 거절하기도 힘들었던 저는 승낙을 했고 오랜만에 온 가족이 남편의 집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오랜만에 남편 집에 가서 사는 꼴을 보니까 정말 답답해 죽겠더군요. 제가 예전에 정리해둔 그릇도 그대로이고 뭘 제대로 해먹고 살기는 하는지 냉장고는 텅텅 비어 있었습니다. 애들이 제 아빠 먹을 것을 따로 챙겨주는 건 아닌 것 같았죠. 그래도 다시 이 집 살림을 건드리고 싶진 않았기에 꼭 참았습니다. 그리고 며느리와 딸이 솜씨를 무려 거하게 한상을 차려냈고 다들 음식을 먹으며 술도 마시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날 다들 기분이 좋았는지 술을 많이 마셨고 저를 데려다주기로 한 사위는 거실 소파에 그대로 뻗어버렸습니다. 진짜로 취한 건지 일부러 취한 척하는 건지는 알 수 없었지만 말이죠. 혼자 택시를 타고 가겠다 해도 붙잡는 딸과 며느리 덕에 결국 그 집에서 자고 가게 되었는데 남편이 안방을 내어주더군요. 이혼한 남편 집 안방에서 자고 가는 부인이 저 말고 또 있을까요? 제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었죠. 결국 그렇게 안방 침대에 누워있는데 옛날 생각도 나고 괜히 마음이 싱숭생숭하더군요. 이리저리 뒤척이던 저는 새벽에 물 한 잔 마시려고 거실에 나왔는데 베란다에서 담배를 피우는 남편의 뒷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렇게 쪼글쪼글하고 몸집이 작았나 싶었죠. 괜히 기분이 이상해진 제가 남편에게 다가와서 뭐해? 라고 묻자 남편은 당황했는지 콜록거리다가 당신 앉았어 라고 물었습니다. 전 그런 남편에게 다른 말 없이 윗집에서 민원 들어올 수 있으니 얼른 담배를 끄라고 했고 남편은 고개를 끄덕이며 재떨이에 담배를 비벼 껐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식구들이 먹을 해장국을 끓였죠. 절대 남편 집살림에 손을 안 댈 거라고 다짐했지만 아이들이 제 생일 준비한다고 고생하는 뻗어있는 모습을 보니 뭔가 고마우면서도 짠하더라고요. 일어나 해장국을 한 숟갈 뜨던 애들과 남편은 오랜만에 엄마표 해장국을 먹는다며 좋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집에 돌아오니 이런저런 생각이 들더군요. 과연 이혼 후 나의 삶이 충분히 행복한 걸까? 하는 생각 말이죠. 남편과 함께 사는 것이 싫어 집에서 나오기는 했지만 막상 혼자 살다 보니 누군가의 손이 필요할 때가 있기도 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기를 며칠 남편이 먼저 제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회를 먹으러 가자고 하더라고요. 오랜만에 남편과 회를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던 중 불쑥 남편에게 질문을 했죠. 우린 왜 이렇게 됐을까? 제가 건넨 질문에 남편은 다 내 잘못이지 뭐 난 당신을 잡을 수가 없었어. 당신이랑 결혼할 때 나 데릴 사위였잖아. 데릴 사위 당신이 데릴 사위였다고? 아버지 집에 들어가서 산 것도 아닌데? 학비, 생활비 대줄 테니 결혼해라 하셨으니까 데릴 사위가 된 기분이었지. 그런데 준혁이가 태어나고 하나까지 태어나고 나니까 내가 가장으로서 너무 무책임하게 느껴지더라고. 애는 둘이나 낳은 주제에 생활비 한 푼 제대로 못 벌고 있다는 게 어떻게든 돈을 벌어야겠다 생각해서 강사 생활을 한 건데 장인 어른이 어느 날 불러서 그러시더라고. 도대체 그놈의 박사는 언제 끝나는 거냐고. 뭐 한 3, 4년 하면 되는 건 줄 아셨나 봐. 그래서 7, 8년은 걸립니다 했더니 딸 시집 잘못 보냈다고 하시는데 그 말이 그렇게 서운하더라고. 처음 듣는 이야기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장사꾼이었던 아버지는 곱게 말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저 역시 그런 아버지가 부끄럽고 싫을 때가 있을 정도였으니까요. 남편에게 그 말씀을 하시면서 분명히 비아냥 거리셨을 게 눈에 환했습니다. 예민한 남편에게는 분명 상처로 남았겠죠. 그날 이후 남편은 열심히 공부했고 박사 학위를 땄지만 정식으로 교수가 되기 위해서는 연구 실적도 많이 만들어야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본인도 답답했을 그 상황에 제가 이제 생활비를 줄 수 있냐는 말을 더하며 압박 아닌 압박을 주었던 거죠. 남편도 답답했던 터라 저에게 발끈하고 말았다고 했습니다. 사실은 미안하다는 말을 하고 싶었다네요.
하지만 저한테까지도 돈 이야기를 들은 뒤로는 남편 본인도 친정 돈을 받는 게 큰 부담이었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 외에도 남편은 제가 그동안 오해하고 있었던 많은 부분을 허심탄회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자신이 대리사위라는 것에 자격지심을 느껴서 친정을 부담스러워하고 더 가깝게 지내지 못한 것, 당황스럽고 죄송한 마음에 장례식장에서 제대로 슬퍼하지도 못했던 것 등등 말이죠. 회를 먹으며 가만히 남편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가 괜히 어색한 기분에 남편이 잘 먹는 석화를 건네주며 먹으라고 했더니 남편은 나 이거 안 좋아해. 향도 싫고 식감도 싫어 하더군요. 금시초문이었습니다. 전에는 좋아했잖아. 당신이 연애할 때부터 맛있다고 하니까 그때는 맞춰주고 싶었던 거지. 라고 하더군요. 그 얘기를 듣고 저만 남편을 위해서 노력한 게 아니라 남편도 저를 위해서 나름 노력했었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남편과 저는 종종 밖에서 만나 데이트를 했습니다. 요즘 젊은 애들처럼 카페에서 만나 남편이 강의할 때 있던 이야기나 일상 이야기를 듣고 깔깔대다 보니 남편과의 대화 시간이 즐거웠다는 걸 오랜만에 느꼈습니다. 그러고 보니 아이들이 어릴 때만 해도 남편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던 것을 좋아했습니다. 함께 치킨을 먹던 날 언제나 나에게 닭날개를 주던 남편에게 나 날개 말고 다리 먹을래. 나도 다리 좋아해. 라고 했더니 본인은 날개를 가장 좋아해서 지금까지 나에게 날개를 양보한 거라고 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어쩌면 제가 남편을 너무나 오랫동안 오해했던 걸까요? 얼마 뒤 남편은 나에게 다시 살림을 합치자고 했습니다. 이제 내가 당신 하나 충분히 먹여 살리고 책임질 수 있어. 그동안 내 뒷바라지 해준 은혜 갚게 해줘. 그렇게 남편과 저는 재결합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정말 기뻐했고 저와 남편은 아이들의 권유로 재결합 기념 리마인드 웨딩 촬영을 했습니다. 그렇게 다시 웨딩드레스와 턱시도를 입으니 주름진 외모와는 달리 새색시 같은 기분이 들더군요. 남편 역시 그랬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식을 다 키우고 난 후 황혼의 이혼은 몇 년간은 정말 후련했고 오로지 나를 위해 살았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떨어져 있는 동안 서로의 소중함을 깨닫기도 했죠. 그래서 저는 남편과 따로 살았던 그 시간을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역시 사람은 누군가와 함께 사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남편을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오랜 세월 함께 해온 부부인 만큼 저희는 서로를 잘 알고 있었고 그만큼 서로를 이해해 줄 수 있는 폭도 더 컸습니다. 이제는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남편과 또 다른 따뜻한 미래를 그려나가 보려 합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